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마침내 아내가 떠났다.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주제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작년에 일본에서 아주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한 그런 동영상이 있죠. 그 동영상의 제목이요, 아주 살벌하게도 마침내 아내가 죽었다 였습니다. 예순여섯 살 된 남자가 아내하고 사별한 이후에 혼자서 라면을 끓이는 장면의 육 분짜리 동영상인데 이것이 조회수가 아주 폭발적이었습니다. 얼굴도 나타나지 않고 자막만 나오는 그런 동영상인데요. 즉 다시 말해서 아내가 죽었는데 과연 어떻게 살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라면 끓이는 장면을 그야말로 참 처량하게 보여주는 그런 동영상이죠. 우리는 가끔 가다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만약 자, 배우자가 떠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노후가 되면은 더 많이 하게 되죠. 배우자가 떠났을 때에 혼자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준비를 평소에 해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멘탈 리허설을 해봐라. 멘탈 리허설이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으로 리허설을 해보는 것이죠. 우리는 인생은 연극이라고 하는데 연극과 인생이 다른 것은 연극은 리허설을 통해서 한 번쯤 해보고 연습을 해보고 본 무대에 오릅니다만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연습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머릿속으로 리허설을 해보는 것이죠. 머릿속으로 아내가 떠났을 때, 남편이 떠났을 때에 과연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리허설을 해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생활력을 키워야 됩니다. 생활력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남자의 경우에 아내가 먼저 떠나고 나면은 가장 먼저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요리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생활력을 키우려면은 당장 세탁을 하더라도 세탁기를 작동하는 법을 알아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 가사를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여성의 경우라면은 만약에 경제권을 남자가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은 은행을 거래하는 법도 알아야 될 것이고 인터넷으로 거래하는 것도 알아야 될 것이고 이 방법을 다 알아야 되죠. 이것이 바로 홀로서기 연습이고 생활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멘탈 리허설, 머릿속으로 리허설을 해가지고 과연 배우자가 떠났을 때에 혼자 남았을 때 어떤 상황에 닥칠 것인지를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녀들이 돌봐줄 것이라는 생각은 아예 하덜덜덜 마십시오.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조사된 바에 의하면은 혼자 살면은 둘이 살 때에 비해서 자녀들이 찾아오는 빈도가 낮다는 겁니다. 특히 독거 사별 남성의 경우, 남자로서 사별을 하고 혼자 사는 경우에 자식들이 찾아오는 빈도는 훨씬 낮았습니다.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이 살 때에 오히려 자녀들도 더 자주 찾아온다는 것이죠. 혼자 살면은 자녀들도 찾아오는 빈도가 낮아버립니다.
따라서 과연 이 배우자가 떠난 다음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멘탈 리허설을 하고는 예, 있을 때, 있을 때 연습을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무쪼록 있을 때, 서로 간에 예, 살아있을 때 예, 생활력을 키우는 방법을 강구하셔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멘탈로만 연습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후라도 혼자서 홀로 설 수 있는 연습을 평소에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우울하지만 이것이 현실이라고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이 동영상 괜찮으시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세요.